써니의 과학놀이! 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에게 과학 이야기를 들려줄 써니예요. 써니가 오늘은 밤과 관련된 과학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. 그럼 제가 준비한 과학 만화를 보러 떠나볼까요? 출발!
야호! 숙제 다 했다. 놀이터 가서 놀다 와야지. 별이가 숙제하는 틈을 타 몰래 나가야지. 오예! 성공이다! 미끄럼틀도 한번 타고. 이거 봐라. 나 잡아봐라. 어라, 벌써 깜깜해졌네.
오빠! 엄마가 해졌다고 들어오래. 얼른 가자.
조금만 더 놀다가 들어갈게.
안 돼. 엄마가 밤에 놀면 위험하댔어.
그래도 싫어. 더 놀 거야.
역시 말론 안 되는군.
아직 덜 놀았단 말이야. 밤은 왜 맨날 오는 거야? 실컷 놀 수 있게 가끔씩은 안 와도 되는데.
태양이는 놀이터에서 실컷 놀 수 있는 낮이 좋은가 봐요. 써니도 밝은 하늘을 볼 수 있는 대낮이 좋은데요. 여러분, 그럼 깜깜한 밤은 왜 오는 걸까요? 써니가 알려줄게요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있는데요. 이것을 자전이라고 해요. 깜깜한 밤이 오는 이유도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기 때문이랍니다. 그럼 써니가 준비한 그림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우리나라가 해를 바라보고 있으면 낮이 되고요. 반대로 해를 보지 않는 반대 방향에 있으면 밤이 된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하루에 한 바퀴씩 돌던 지구가 자전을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상태에서 멈추게 되면 해를 바라보고 있는 나라들은 더위가 계속되고요. 반대로 해를 보지 못하는 나라들은 추위가 계속돼서 생물이 살아갈 수 없게 된답니다. 어린이 여러분, 오늘 써니와 함께 깜깜한 밤은 왜 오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안녕!